안녕하세요, 유세미입니다. 오늘은 북카페 시간입니다. 오늘 여러분들에게 소개해드리고 싶은 아주 좋은 책은요, 오구라 고이치의 거인들은 주역에서 답을 찾는다 라는 신간입니다. 어, 사실 우리가 굉장히 이제 낯설고 어려워하고 어, 그렇죠. 주역이라는 그 자체를. 근데 그걸 아주 이제 쉽게 풀어서 소개하는 신간인데요. 특히 리더들한테 조직을 어떻게 이끌고 갈 것인가, 이, 이 부분에 대한 인사이트를 주고 있어서 오늘 여러분들에게 소개해 드리고자 합니다. 아, 이 책의 저자가 이제 머리말에 쓴 내용이 굉장히 이제 공감이 되더라고요. 아, 인상적인데요. 이제 이 저자가 과거 담당했던 사업이 이제 실패한 거예요. 그래서 직장에서 설 자리를 잃었대요. 아, 당시에 이제 그는 뭐 자기는 이제 못난 리더, 내 인생은 이제 끝이라고 이제 실의에 빠졌을 때 이 주역을 접하게 됐다고 합니다. 그래서 이제 자문자답을 하는 어떤 그런 나날을 보내면서 그 미래에 대한 희망이 있다는 사실을 깨달았다고 해요. 그래서 이제 그때부터 이제 본격적인 이제 주역 공부가 시작이 됐는데, 어, 그는 이제 주역을 통해서 먼저 이제 인생의 본질을 깨닫는, 아, 본질을 파악하는 일부터 이제 시작했다고 해요. 인생이란 무엇인가? 이런 거 사실 우리 많이 생각해 보잖아요. 그죠? 그런 질문에서 이제 시작한 거죠. 그래서 인생은 결단의 연속이다. 공감하시죠, 여러분? 그러니까 우리가 먹는 음식이 우리 몸을 만드는 것처럼 우리가 내린 결단들이, 수많은 그 결단들이 이제 우리의 인생을 만든다는 거죠. 책에 이제 이렇게 머릿말에 이렇게 나와 있어요. 행복해질지 여부는 모두 자신의 결단에 달려있다. 아무리 인공지능이 발달했다 해도 결단만큼은 사람이 스스로 내려야 한다. 결단을 그르치고 싶지 않기에 가능한 한 미리 미래를 예측하곤 하는데 바로 이 절실한 마음이 주역의 원점이다. 이렇게 써 있어요. 어, 물론 이제 그렇게 사고방식 우리가 하나 바꾼다고 해서 갑자기 뭐 운이 확 트이거나 이러는 건 아니죠. 그런데 어, 이제 우리한테 늘 다가오는 행운, 불운, 이제 이런 것들을 어, 다루는 방식, 이제 이런 것들을 바꿔보는 거죠. 이제 내가, 어, 내가 나한테 닥치는 행운이나 불운에 대해서 자문자답해서 납득할 만한 답을 미리 도출해 낸다면 어, 그것만으로도 인생은 크게 바뀔 수 있다고 합니다. 이게 바로 이제 주역에서 전하고자 하는 내용이라는데요. 오늘은 이제 아주 쉬운 내용을 통해서 우리가 이제 그걸 아주 맛보기만 해보기로 하겠어요. 아, 이 책은 이제 성장에서부터 위기까지 총 칠 부로 나뉘어져 있고요. 특히 리더들을 위한 내용입니다. 우리가 이제 조직에 성공하기 위해서 인생에서 그야말로 이제 거인으로 성장하기 위한 가장 핵심적인 조언들, 아, 주역을 통해서 아주 흥미롭게, 아, 이제 풀이되어 있어요. 이 책은 이제 책꽂이에다 이렇게 꽂아 두시는 용도가 아니고요.
어, 이렇게 책상 위에다 그냥 이렇게 두시면 좋을 것 같아요. 회사에든지 집에서든지. 그리고 잠깐씩 왜 짬날 때마다 이렇게 목차 보고서 나한테 지금 필요한 내용을 이제 거기 이렇게 골라서 찾아보는 그런 용도로 쓰시면 좋을 것 같아요. 그래서 어 이제 좋은, 특히 이제 좋은 리더의 역할을 공부하고 싶을 때 짬짬이 보시기 아주 좋고요. 그 내 일상의 가이드를 삼는 용도로 아주 유익한 콘텐츠입니다. 그리고 이제 그 선배나 후배한테 아, 정말 당신이 잘 됐으면 좋겠어요 라고 하면서 우리가 뭔가 이렇게 작은 선물을 할 때 이 책이 선물용으로 굉장히 좋은 <laughs> 책인 것 같아요. 제가 어, 적극적으로 이제 추천 한번 읽, 저는 먼저 읽은, 읽었으니까 딱 좋은 선물용 책이라고 추천드리고 싶어요. 아, 자, 다 좋은데 그 중에서 이제 몇 챕터를 여러분들과 함께 나누도록 하겠습니다. 아, 이 장에 있는 지산겸이라는 챕터가 있어요. 이제 하루빨리 활약하고 싶다면 과거의 경험과 지식은 잊어라 라고 되어 있습니다. 예, 굉장히 그 낮은 자세로 겸허히 나아가는 어떤 그런 겸손한 태도를 유지해야 이제 길하다, 그야말로 이제 행운이 온다, 이런 의미가 되겠죠. 아, 겸손함은 최강의 처세술입니다. 그 이 챕터, 이 챕터에서는요, 그 겸손함의 가치를 아주 자세히 설명하고 있어요. 예, 겸손함은 언뜻 보면 상대방한테 이렇게 굽히고 들어가는 듯한 인상을 주지만요, 효과적인 측면에서는 최강이라고 설명합니다. 늘 낮은 자세를 유지해야 한다는 의미가 아니고요, 이제 때와 장소를 가려서 대응할 필요가 있다, 이런, 이런 의미인 거죠. 예, 주역에서는 이제 리더나 사장처럼 남들보다 이렇게 높은 자리에 있는 사람들 있잖아요. 그런 사람들이라도 겸손하다는 평가를 받으면 상황이 긍정적으로 흘러간다고 합니다, 여러분. 그래서 겸손이 주는 효과가 굉장히 좋다는 거죠. 어, 이제 특히 여기서는 이제 이직한 사람들의 실수에 대해서 이제 사례로 나와요. 그 왜 회사에서 그럴 수 있잖아요. 이직했는데 굉장히 이제 실망스러울 수 있잖아요. 어, 그러면 이제 이전 회사에서는 이랬는데, 아, 옛날 직장에서는 저랬는데, 이 걸핏하면 이제 얘기하는 사람들, 여러분들도 주변에서 보셨죠. 이게 바로 이제 교만이라는 거죠. 아, 그 경우 겸손의 태도는 뭘까요? 이제 이왕 이제 이직까지 했으니까 조금 아깝더라도 새로운 직장에서는 과거의 영광을 내려놓자, 이렇게 생각하는 거. 이게 바로 어 이제 이런 어떤 태도가 이제 겸손하다고 인정받고 신뢰받을 수 있다는 거죠. 에, 그리고 이제 새로운 직장에 빨리 적응할 수 있고요. 음, 실제 이제 그런 경우를 저도 이제 현직에 있을 때, 어, 이제 가끔 봤어요. 음, 예전에 이제 회사에서 어떤 이제 전문가를 하나 뽑았어요. 그 사람이 워낙 유명하고 이제 해외에서도 굉장히 이제 그 분야에서 이제 탁월한 실적을 낸 사람이에요. 그러니까 그런 유명한 사람이 온다고 그러니까 다들 어, 막 다 기대하고 있었어요. 그런데 회의 시간에 회사 대표도 있는 자리에서 뭐, 아, 여기 뭐 이것도 엉망이고 이것도 시스템이 안 돼 있고 계속 그런 식으로 얘기를 하는 거예요. 그래서 다들 아, 저, 저 사람 참 아, 아슬아슬하다 <laughs> 이렇게 생각을 한 거예요. 결국 몇 개월 만에 아, 정리가 되더라고요. 그 사람이. 그 전문성이 아깝지만 그렇게 이제 조직에 화합하지 못하는 교만, 겸손하지 못한 가벼움, 이 조직에 안 맞는 거죠. 그런 경우를 이제 그 우리가 이제 조직 생활하면서 뭐 지위 고하를 막론하고 이제 우리가 가끔 보잖아요. 그래서 겸손이 굉장히 중요해요. 근데 이제 이 책에서 또 얘기하는 건 뭔가 하면, 존경받는 리더가 겸손함이 굉장히 중요하지만 그것보다 먼저 지녀야 될 마음가짐에 대해서도 이제 콕 집어서 얘기해주고 있어요. 어, 바로 이제 겸손을 버리고 단호하게 행동해야 될 때는 언제일까? 어, 이런 어, 때는 언젠가 하면 남들보다 이제 그 높은 위치에 있는 이제 리더가 자기의 자리를 위협받았을 때, 그때는 그 자리를 지키기 위해서 단호하게 행동해야 된다는 거죠. 어, 예를 들어서 이제 이런 거예요. 이제 부하 직원이 이제 리더를 정말 우습게 알고 중요한 지시를 따르지 않는다. 그러면 어떻게 질질 끌려가야겠어요? 아니죠. 상사가 진짜 엄격하게 꾸짖어야 되겠죠. 엄격하게 꾸짖지 않는다면 그 후배한테 무시당하겠죠. 어, 이런 일은 뭐 지금 뭐 회사에서 비일비재하게 이제 일어날 수도 있고, 또 시대를 불문하고 이제 예전에도 있었던 거예요. 예전에도 적의 습격을 막 확 받았다고 치자고요. 후배가 이렇게 딱 들이받은 것처럼. 그랬을 때 막 우물쭈물하는 사람은 리더로서 실격이란 얘기예요. 그래서 항상 의연한 태도로 적의 습격을 막아내야 된다, 이렇게 책에서 써 있습니다. 핵심을 정리해보면요, 사람, 사람들이 존경하는 리더는 그냥 뭐 겸손하다거나 뭐 이제 뭐 꾸짖기만 한다고 그렇게 해서 될 수 있는 단순한 존재가 아니라는 거죠. 복잡한 상황을 이제 정확하게 판단하는 능력, 뛰어난 통찰력, 이런 어, 그런 걸 다 갖추고 있어서 최적의 행동을 취할 수 있는 사람을 어, 정말 뛰어난 리더라고 이제 설명하고 있습니다. 그 주역에서도요, 최고의 대응은 뭔가 하면 시중, 시의 적절, 중용, 이렇게 표현이 되고 있습니다. 때와 장소에 맞게 적절한 행동을 하는 사람이란 그런 뜻입니다. 그래서 우리가 이제 리더라고 하시면 이제 어떻게 내가 때와 장소에 맞춰서 적절한 행동을 할까, 그게 유능한 리더라고 하니까 이런 부분을 이제 여러분들이 이제 기억하셨으면 좋겠어요. 자, 한 장 간단하게 더 볼까요? 칠 부에 이제 위기라는 장이 있는데 여기에 뇌천대장이라고 있습니다. 타이틀이 이렇게 함께 달려 있어요. 기대 이상의 성과가 나왔을 때는 엑셀이 아닌 브레이크를 밟아라. 무슨 얘기인지 여러분들 다 이게 느낌이 오시죠?
어, 지금 즉시 속도를 줄여야 하는 시기를 판단할 줄 알아야 된다는 거예요. 잘 풀릴 때 완급을 조절하는 것이 아, 리더의 굉장히 중요한 역할이다. 이렇게 설명하고 있습니다. 여기 그 이 책이 그 이제 저자가 이제 일본 사람이니까 그 이제 도쿄 상공 리서치의 조사 결과에 대해서 이제 예로 들고 있어요. 어, 실제 이천이십 년에 칠천칠백 개가 넘는 회사가 이제 그 도산을 했는데요. 그 중에서 흑자 도산한 비율이 거의 절반이래요. 사십육 점 팔 퍼센트. 어, 이 참 의외죠. 흑자인데 도산을 했다. 절반이. 그 매출이 호조를 보이고 이제 사업이 잘 풀리면 막 또 시장 반응이 이제 신제품 출시했는데 시장 반응이 막 좋고 그러면 뭐 승진도 기대되고 뭐 직원들 사기가 막 높아져요. 그때 이 리더가 결단을 내려야 된다고 합니다. 아, 호사다마를 기억하라는 거예요. 어, 매출이 늘면 미처 살피지 못하는 부분이 많아져서 그렇대요. 직원은 이제 그대로잖아요. 막 직원 더 뽑지는, 이제 매출이 막 늘었다고 해서 갑자기 막 직원을 뽑지는 않으니까. 근데 직원은 그대로인데 상품 가짓수 늘어나고 그러면 당연히 매입 실수, 배송 실수 이런 여러 가지 실수가 벌어진다는 거예요. 이거는 이제 그 뭐 회사의 아이템마다 좀 다르겠지만 어쨌든 한 예로 이렇다는 거죠. 이런 일을 시작으로 이제 리더가 절도를 잃고 무분별하게 경영하는 회사는 뭐 자금 조달 속도를, 매출 증가 속도를 따라오지 못하니까 그래서 흑자 도산을 맞이한다는 거예요. 이거는 굉장히 이제 한 가지 예인데, 어, 결론은 잘 나갈수록 리더의 역할이 더욱 중요하다는 그런 의미가 되겠죠. 어, 이 책에서는 그 넓고 높은 곳에서 이제 나는 그런 새의 눈으로 냉정하게 판단을 내릴 수 있는 사람이 리더라고 이렇게 정의하고 있습니다. 여러분들 어느 회사에서 대부분이 다 리더세요. 사실 아주 신입만 아니면은. 그러면 어, 내, 나랑 동료가 있어도 이제 나는 두 명 중에 한 명은 리더인데, 그러면 나는 과연 그렇게 어, 이제 정말 넓고 어, 이제 높은 곳에서 이렇게 바라보면서 냉정하게 판단을 내릴 수 있는 그런 사람으로 지금 직장생활을 하고 있나? 이거 한번 생각해 보시는 게 중요해요. 어, 전환점을 이제 우리가 맞이했더라도, 갑자기 어떤 행운이 생겼다고 하더라도 확실하고 꼼꼼하게 준비하는 게 핵심이란 그런 의미가 되겠죠. 위기에 철저하게 대비하는 리더만이 장기적으로 회사와 팀을 크게 성장시킬 수 있다고 합니다. 오늘의 북카페에서는 거인들은 주역에서 답을 찾는다 라는 신간 여러분들한테 소개해 드렸는데요. 지금 리더인 분들, 아, 또 리더가 되고 싶은 분들, 앞으로 리더가 되실 분들에게 어, 이제 유익한 일독을 권합니다. 예, 여러분들의 성공을 끌어당기는 불변의 인사이트를 반드시 얻으실 수 있을 거라고 생각이 드네요. 유세미 북카페 오늘 여기까지 하겠습니다. 고맙습니다.